이 공간은 이름이 두 개예요. 하나는 손골 수리수리라는 이름이 있고 하나는 목공소 월든이 있습니다. 손골 수리수리에서는 세 가지를 해요. 하나는 망가져도 괜찮아 수리 가게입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어, 기계들이 놓여 있는데 그거는 어, 전자제품이나 자전거, 공구들을 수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최근에는 접점이 떨어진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오셔가지고 직접 이 인두기로 본인이 하셨어요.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하시면서 어, 재미도 느끼셨던 것 같아요. 기능은 좀 다운되더라도 어, 그걸 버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사실은 저희 수리가게의 목표입니다. 그리고 위 층에 보시면 마을 창고가 있어요. 거기는 마을 사람들이 어, 공유할 수 있는 물건들을 갖다 놓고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. 공방에 쓰는 물건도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마을 사람들이 자기는 안 쓰지만 남은 쓸 것 같다는 물건도 맡긴 적도 있어요. 그래서 별의별 것이 다 있어가지고 별의별 마을 창고라고 이름을 붙였는데, 반대편 공간은 리사이클 카페예요. 그래서 거기서는 마을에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원의 재생과 관련된 연구나 아니면 뭐 작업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공간입니다. 어, 최근의 활동은 목공과 관련된 혹은 집수리와 관련된 세미나를 했었고, 커피박으로 새로운 걸 만드는 커피 찰흙을 이용해서 연필이라든지 아니면 뭐 캔들 꽂이를 만든다든지 뭐 그런 일을 하고 있고, 커피박으로 만든 퇴비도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이따가는 태양광에 관련된 수업도 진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리사이클 카페에서는 뭔가 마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, 어, 시도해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공간은 마을 사람들이 쓰는 공간이지 제가, 어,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혹은 뭐 그런 영업을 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 아니어서 마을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다양하게 자기 활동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다섯 번 듣고 나니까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았고 <laughs> 그래서 알게 된 것도 많았지만 근데 앞으로 할 일이 더 많구나. 예.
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제 에너지 관련 어, 뭐 빗물을 받아서 물을 재생하는 장치라든지 퇴비화 장치 여러 가지를 이제 시리즈로 계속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